야, 오늘 과복 치수제인데 예쁘겠다. 아, 빨리 입고 싶다.
야, 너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졸업하지 않았어?
맞아, 나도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졸업했지. 아, 맞다. 너네한테 과복도 엄청 자랑했었잖아.
맞아, 너 진짜 에스엔에스 도배를 엄청 하고.
도배는 무슨 일상 공유지.
학교생활 어땠는데?
음, 어땠냐면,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자, 이제 쉬어요. 떠날 거예요. 노트북 꺼놔요. 제발 널 잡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see ya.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코로나 때문에 그랬던 거지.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활동들이 참 성장하게 한 것 같아.
성장한 건 알겠는데 일단 밥 먹고 가자. 모임이 한 시간 남았어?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사랑하는 항공서비스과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올해 전문학사 전공심화 백삼십구 명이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여느 때 같으면 이곳에서 부모님들, 후배님들, 또 교수님들 모두의 축하 속에 졸업식을 성대하게 진행을 했었죠. 한 분 한 분 따뜻하게 안아드렸었는데 오늘 영상으로 대신함을 무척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교수님들의 마음은 한결같다는 거. 자, 여러분 따뜻한 봄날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학교에 입학하셨었죠. 어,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빛나는 시간을 이곳 항공서비스과에서 열정을 다하셨죠. 그리고 멋진 서비스인으로 성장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돌아보면 항공안전 라운지 공사, 뭐 전국체전 개막식에서 태극기를 들고 입장하던 여러분의 당당하던 모습들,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하고 열정적으로 학교 생활하신 여러분이 참으로 자랑스럽고 여러분이 교수였던 것이 저는 참 행복합니다. 그 수고스러움이 꼭 빛을 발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코로나 시기 항공업계가 어렵다고 하지만 작년에 졸업하신 선배님들 모두 취업하셨고요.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며 앞으로의 도약을 위해 오늘도 구슬땀을 흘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좋은 결과를 위해 교수님들이 힘껏 도울 겁니다. 때론 지치고 힘들고 또 교수님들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세요. 늘 변함없이 여러분을 기쁨으로 맞이해줄 교수님들과 후배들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인정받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우리 항공서비스과 졸업생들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만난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학교를 졸업한다는 시간이 돌아왔네요. 사실 지난 한 해는 얼굴도 자주 못 보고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또 졸업식까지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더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계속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좋아지고 있으니까 우리 멀지 않은 미래에 다시 얼굴 보고 또 미래에 대한 계획도 같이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위기라고는 하지만 이게 또 다른 여러분의 시작이고 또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움츠려 있다고 해서 여러분도 같이 움츠려 들지 마시고요. 움츠려 있지만 언젠가는 이 위기가 끝나는 날 내가 어떻게 더 발전하고 나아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준비하고 실행하신다면 언젠가 여러분에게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공업계가 지금은 잠시 주춤해 있지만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나면 정말 갑자기 뻥 하고 터지는 순간이 올 거거든요. 우리 모두 그때를 기약하면서 여러분 차근차근 준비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난 이 년 동안 여러분과 함께했던 그 시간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즐거웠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이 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이라고 해서 끝이 아닌 거 모두 알고 계시죠? 부모와 자식 간의 인연은 하늘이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저는 스승과 제자의 사이도 물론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저 이것이 끝이 아니니까 앞으로 계속 연락하고 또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더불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예쁘게 낳아주시고 어, 정성으로 잘 키워서 저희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 보내주신 부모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와 객실 서비스 어, 실습을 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러분들이 졸업이라고 하니 어, 정말 너무 아쉽고 또 믿기지 않는 것도 사실이네요. 직접 만나서 눈을 마주치고 또 어, 손도 한번 <laughs> 잡아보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졸업장을 일일이 나눠드렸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거 너무 아쉽게 생각이 들지만 어, 우리의 인연이 여기가 끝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앞으로도 여러분하고 저는 저희 교수님들은 인연이 계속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은 지금 긴 활주로 끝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거운 비행기가 뜨기 위해서는 긴 활주로가 필요하듯이 지금 여러분이 바로 그런 위치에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림과 함께 여러분의 앞날을 제가 무한 애정을 가지고 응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 아, 그동안 열심히 하신 거 좋은 결과로 이렇게 졸업식을 맞이하게 되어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이 년 동안 고생하셨죠. 하지만 작년에 좀 힘든 과정을 거치고 새로운, 어, 여러 가지 다른 변화를 많이 겪으셨을 텐데요. 이제 졸업하시고 나면 또 다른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앞길에도 정말 변화에 잘 적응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앞길에 항상 열심히 지금처럼, 어, 잘해주시길 기대하고 우리 부천인으로서 자긍심 있는 그런 사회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선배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그래, 난 잘할 거라 생각해. 다 잘될 거라 생각해. 내 물음표를 느낌표로 멋지게 바꿀게. 난 당당하게 살 테니까 한 걸음 더 갈 테니까 날 지켜봐 좀 더 나은 내 내일아. 숨가쁜 오늘도 한참을 또 돌다 다르답다 밤이 가득 차올라.